자, 우리 시청자분들, 트리커 저격을 했고요. 우리 안티님 열혈분 중에 저격하신 안티님께도 저격을 하셨는데, 지금부터 트리커 미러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시작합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트리커 미러전입니다. 일단 이쪽 트리커 행템부터 볼게요. 요거 하나만 꼈네요. 겜블러의 마블 트럼프. 요거.
더블
자, 슈불발. 일반 세팅을 끼고 왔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썼어요. 자, 목도리가, 나 목도리 저 풀강 찍었는데 왜 5강으로 찍혀있지?
11.
뭐지? 왜 이래 이거? 오류인가? 오류인가 봐. 천짓. 자, 겜블러 올림픽 이렇게 있고요.
My turn. 더블 4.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10이 나와서 끌당 가자.
더블.
아, 뭐야 이게!
블록 점수 시작. 3.
야.
예. 지역을 My turn. 랜드마크 건설. 7.
아, 뭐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개 같네.
7.
야, 저러면 또 3건에서 자동으로 저 갈 텐데.
My turn.
안 가네.
7.
자, 7 하면서 건물 지으면서, 그렇죠. 자, 여행 가는 거죠.
랜드마크
좋았습니다. 이거죠.
더블 12.
77%가 안 터질 때도 있는 겁니다.
대박! 더블 12.
여행 들어갔습니다. 상대방 여행 갔어요.
성공!
아이고!
실패. 11.
아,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트리플 독점 각을 만들고 있는 상대방인데요.
랜드마크 건설. 8.
야, 왜 자꾸 저기, 여길 기 들어가냐.
더블 2.
야, 이 개 같은 거, 이거.
Let's go. 제대로 보여줘왔지 모두 앞에 내가 새로운 걸 할 때 이 랩 게임은 바뀌어왔네.
성공! 실패.
Backpack 랩에서 trap rap and everything. 도덕 motherfuckers we gotta get paid.
5.
Illin' flow 너는 막을 수가 없어. 내게 몰려오는 돈과 명예.
My turn.
네가 나를
아니, 여러분들 어차피 빵 프로에서 200%를 뺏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빵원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내 삶은 좀 많이 변했지만 내 랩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My turn.
걸어. 넌 아직도 과거를 말하지. You shut the fuck up.
9.
난 앞으로 나갈 마음밖에는 좆도 없어. My ambitions as a motherfucking rider.
포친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Hustle this life 나의 음악들을 팔어. 뭘 좀 아는 자식들은 우릴 알아. 제대로 떴지
9.
9,
공중에 할로.
My turn. 11.
11. 그렇죠. 자, 트럼프 발동 좋아요.
랜드마크
자, 7. 다시 한번 7 들어갔습니다. 상대방.
성공!
자, 세 번 성공하면은 돈 뺐는데요. 어! 다 뺏기면 안 되는데? 어? 다행히 얼마 안 뺏겼어. 얼마 뺏겼냐? 더럽게 안 뺏겼는데.
My turn!
여기서 일단은 7 노리면은, 아, 주사위 많이 튄다, 지금.
Fortune 카드.
자, 출발지 이동 다시 한번.
랜드마크 선택!
자, 다시 한번.
성공! 성공!
야, 또 세 번 가나요? 어이구! 야, 이번에는 600만원 넘게 뺏겼네.
My turn!
자, 나도 그럼 보너스 게임 한번 들어가 볼까?
2.
가자!
성공!
자, 한 번 더.
성공!
아이!
실패! My turn!
개 같은 거 뭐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자, 다시 보너스 게임으로 들어가는 파란 색깔. 역시 보너스 게임 승리가 있어야겠죠.
성공!
조커가 나오는구나.
My turn! 더블 12. My turn!
뭐야, 돈이 없어. 다 털렸어. 아이.
더블 6. My turn! 3.
아니, 나는 저 명색이 보겜 주사위인데 더 잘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성공!
이 개새끼가 자꾸 중간에 끊어버리네.
실패!
아이. 아니, 명색이 보겜 주사위인데 보겜 안 달린 거야. 왜 더 잘 되냐고.
실패!
때문에 욕심 따윈 개나 좀 벌어 매사에 벌어도 눈에 불을 켜고 덤벼들면 어떤 일이든지 네 뜻대로
더블 12.
자, 여기서 이제 7 노릴게요.
My turn! 6.
6가비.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여기서 7 노리면 되겠다.
더블 6.
7 각 나왔죠? 자, 이제 능력을 좀 볼 시간이 됐습니다.
5.
Nice!
짜잔 형님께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나왔어, 나왔어! 자, 통행료 면제 후 보너스 게임.
이럴 지역을 인수했어요.
그렇지! 자, 보너스 게임 들어갔어. 이제 성공만 하자. 자, 가자! 올라가! 3층까지 쭉쭉쭉. 그래, 올라가! 올라가, 그냥! 그래! 3층이 네 집이야! 가!
성공!
그래, 3층까지 가자! 이 개새끼가 진짜 자꾸 누가!
실패.
아이! 야! 아, 3층이 집인데 자꾸 2층에서 누가 자꾸 줄을 끊어버리네.
My turn!
아, 야, 씨. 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카드 사용!
야.
My turn!
응? 방금 뭐 한 거죠? 방금 뭐 한 겁니까?
11.
11. 예, 이 캐릭터는 말 그대로 자 7이 중요합니다. 저 봐요.
예.
또 7 노리면서 여행 갔죠?
실패.
아, 진짜 보너스 게임 보조비 없으니까 그런가? 더럽게 못 실패하네. 아이. 더럽게 실패하네. 더럽게.
더블. 12. Nice!
야.
10.
10. 야, 이번엔 성공 좀 하자. 가자. 아, 일단 이동 자체가 안 되냐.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단 상대방이 혹시라도 마음 바뀌면서 투독할 수 있거든요. 일단 못하게. 자, 막아버리고.
랜드마크 건설!
좋아요. 유독 신의 손이 다른 맵에 비해서 잘 안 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실패.
2. 그렇지.
더블. 2.
가자! 가자! 자, 오른쪽으로만 갈 거야. 으아!
실패.
미치게 하네, 진짜. 와, 나 이런 개 같은 거. 하, 또 뭐지, 이거? 아, 올림픽.
더블. 12. My turn.
여기서는 7,
9.
9, 9가 나왔어요.
9.
다시 한번 가보자. 11,
My turn. 발생. 8.
8, 8 나오면서 랩만은 일단 가져갔습니다.
랜드마크 건설!
6.
그렇지! 천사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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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목도리가 그래도 쓸모가 있구나. 보겜은 승리 못해도 천사를 찢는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해버렸어요. 좋아요. 이게 은근히 7 노려서 출발지 가는 게 안 터질 때가 많구나. 77%가. 불발됐어요.
My turn.
자, 그래서 저는 7 노리겠습니다. 자, 7 노렸죠? 통행료 면제 후 보너스 게임. 가자! 야, 이번에야말로 진짜 한번 보자. 가자. 이번엔 봐야지, 임마. 자, 좌! 왼쪽 길을 택하겠어. 우와! 와, 이 개새끼들 무슨 뭐, 와, 진주 대첩이냐? 아예 그냥 못 올라가게 다 위에서 견제 오지고요.
랜드마크 건설.
와, 아예 그냥 넘지를 못하겠네. 성을 못 넘겠어, 이거.
나이스! 7.
야, 개 열받네, 진짜.
더블 2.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야야, 가자, 가자. 보조 발동해라, 가자. 보조 옵션! 터져, 터져!
포충 신의 축복.
보조, 보조!
My turn.
아, 보조는 더럽게 안 터지네. 아,
8 5.
5.
My turn. 선택하세요.
야, 진짜 가자, 진짜. 야, 명색이 보너스 게임캐가 한 번을 못 간다는 게 말이 되냐? 어?
성공!
그렇지!
성공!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나이스!
대박!
나이스! 소리 질러! 돈 뺐어, 돈 뺐어! 나이스! 전액 강탈! 12트! 야, 개이득 봤어요. 죽어! 죽어!
우승 등록을 선택하세요.
죽어! 목도리가 캐리했다. 야, 이거.
더블 12.
대가리 박아! 좋아, 이제 파산이다. 이제 파산시키겠다. 자, 9. 자, 여기서 더블 12 노려서, 한번 신의 축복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고요. 나왔다! 자, 이제 이거 보존만 터지면 이길 수 있어요. 보존션!
포충 신의 축복.
가나요? 끌당!
My turn.
아니, 왜 끌당 안 터지냐. 이 개 같은 거 빌어먹을 거 뭐 하는 거야. 와. 이러면 되지, 뭐. 하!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여러분들 혹시 이것도 될까요?
My turn.
제가 머리 써볼게요. 지금 블랙홀이 여기 7짜리에 있어요. 7 해서 블랙홀 밟은 다음에 통행료 면제받아서 보너스 게임 가는지 7 노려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근데 7이 안 나왔네. 야.
5. 신의 축복.
자, 도면.
대박.
일단 땅을 다 팔았어요. 팔기는. 5만원, 5만원 남았습니다.
더블 12. 포춘 카드.
이용.
My turn.
7.
7.
이번엔 아예 안 터졌네.
포춘 신의 축복.
아니, 이게 보조비 있긴 있나?
9.
뭐지? 어?
포춘 카드.
야, 그 자리는 랩마, 어이! 그 자리는?
대박.
아! 야, 안티님 본의 아니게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요, 게임이. 아이고. 안티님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자, 아이고, 안티님 죄송합니다. 어이구. 안티님 저기 우리 볼링공 누님들 보시라고, 예, 퀵뷰 하나 드릴게요. 야, 이걸로 저 마음을 좀 달래시죠? 자, 됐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트리커가 상당히 재미난 캐릭터인데 이 실전용으로 쓰기는 좀 뭐랄까 부족한 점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트리커 대결 상당히 재밌었죠.